북한의 지옥에서 탈출, 생존자의 처절한 이야기. 잊혀진 세계 속에서 한 남자가 북한의 가장 악명 높은 감옥에서 탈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의 충격적인 이야기는 한 번도 밝혀지지 않았던 어두운 비밀을 세상에 드러내며 전 세계를 경악과 불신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자유를 찾기 전 그는 철조망 너머에도 자신이 갇힌 지옥과 다를 바 없는 세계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며 끊임없는 공포와 잔혹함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이른바 은둔의 왕국이라 불리는 북한은 여전히 침묵과 비밀로 둘러싸여 있으며 인권 유린은 거짓과 부인 속에 묻혀 있습니다. 이 노동 수용소에서 수감자들은 재판 없이 구금되고 살아남기 위해 곤충을 먹을 정도로 굶주리며 끔찍한 고문과 초법적인 처형을 견뎌야 합니다. 이는 악명 높은 이 수용소 안에 숨겨진 공포의 단면에 불과합니다. 북한 정부는 모든 것을 부인하며 수용소도 인권 유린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용감한 탈북자들이 진실을 폭로했습니다. 그들은 목숨을 걸고 탈출하여 고통스러운 증언을 통해 북한의 잔혹한 수용소 체제를 세상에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각자의 이야기는 더 깊고 어두운 퍼즐 조각의 일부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수용소에 갇혀있던 아이들부터 고문과 억압의 무게에 짓눌린 영혼들까지 모든 증언은 처참한 현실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북한의 악명 높은 수용소에서는 인권이 거의 존재하지 않으며 잔혹함이 일상입니다. 수천 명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조건 속에서 하루 열일곱 시간 동안 쉼없이 강제 노동을 이어갑니다. 수용소의 삶은 너무나 가혹하여 심지어 임신조차 허락되지 않습니다. 많은 여성들은 임신 칠에서 팔 개월에 이르러서도 강제로 낙태를 당하며 이로 인한 상실의 고통은 형언할 수 없습니다. 일상적인 식사는 사치로 여겨지며 사람들에게 하루 약 팔십 그램의 옥수수만 배급됩니다. 이는 배고픔을 채우기엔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들은 극도로 수척해져 체중이 삼십칠 킬로그램에 불과한 경우가 많으며 생존을 위해 쥐나 곤충, 심지어 가축 사료까지 먹는 상황에 처합니다. 이것보다 더 오싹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왜 수감되었는지에 대한 이유입니다. 한 여성은 자신의 낡고 허름한 집 상태에 대해 불평했다는 이유로 일 년 넘게 수감되었습니다. 수용소에서 그녀는 가혹한 처벌을 받았으며 그 중에서도 잔인한 소금물 목욕 방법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상처가 아물지 않도록 삼 일 연속 소금물에 담가져 상처가 악화되고 감염의 위험이 증가했습니다. 이 수용소들은 북한 정권이 자국민을 통제하기 위해 사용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가난과 억압이 깊게 뿌리내린 나라에서 이 수용소들의 공포는 모든 사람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무도 목소리를 높이지 못하고 탈출한 사람들에게는 자유를 찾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은 금지된 국경을 넘으면서 만약 잡히면 평생 감옥에 갇히게 될 것이라는 위험을 감수합니다. 국가의 적으로 낙인 찍히고 상상할 수 없는 처벌을 겪게 될 것임을 알면서도 그들은 생존을 위해 싸워야 합니다.
북한에서 사람들은 악명 높은 수용소뿐만 아니라 사소한 이유로도 감옥에 갇히는 노동 수용소도 두려워합니다. 남한 영화를 보고 외국 노래를 부르거나 정부의 견해와 맞지 않는 발언을 한다면 평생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수용소 안에서 수감자들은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을 겪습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하루하루 밭을 갈고 영혼이 부서지는 환경에서 살아갑니다. 실제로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무덤을 파라고 강요받기도 하는데, 이는 그들에게 다가올 절망을 상기시키는 암울한 징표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냥 사라져버립니다. 그들이 풀려났는지 아니면 무명 무덤에 묻혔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탈출에 성공하고 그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이야기는 끔찍함 그 자체입니다. 그러나 북한의 최악의 수용소 중 하나에서 탈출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사람들이 왜 이런 가혹한 곳에 갇히게 되는지에 대해 충격적이고 종종 황당한 이유들을 잠시 생각해 봅시다. 자유가 범죄로 취급되고 반대 의견은 가장 잔혹한 처벌을 받는 나라에서 가장 작은 반항 행위조차 평생 고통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북한 감옥에 갇히는 충격적인 이유들. 북한에서는 사실상 어떤 것이라도 반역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김정은에 대한 간단한 비판이나 탈출 시도가 실패하는 것까지도 말이죠. 한번 배신자라는 낙인이 찍히면 빠져나올 수 없는 지옥 같은 감옥에서 평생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그러나 더 오싹한 것은 처벌이 정권을 모욕한 사람에게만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전체 가족이 처벌을 받으며 어린아이들, 심지어 갓 태어난 아기까지도 죄인의 낙인을 지니고 태어납니다. 공포가 사람들을 억누르는 사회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의를 갈망하면서도 너무 두려워서 목소리를 높이지 못합니다. 북한에서 수감되는 범죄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음악을 듣거나 외국 영화를 보는 것만으로도 수년간 노동수용소에 갇힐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일반적인 것으로 여겨지는 국제전화를 걸는 것조차 심각한 범죄로 간주될 수 있으며 이는 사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김정은이 연설하는 동안 졸거나 김가족의 초상화에 대한 경의를 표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가혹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 여성은 아기에게 초상화를 구하지 않고 자식을 구하기 위해 불 속으로 들어갔다가 체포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북한에서의 삶은 엄격하고 숨막히는 규칙들에 의해 제약을 받습니다. 여성은 긴 치마를 입어야 하고 오직 남성만 운전을 할 수 있으며 청바지나 비키니는 절대로 금지됩니다. 국가는 지도자들을 위한 엄숙한 기념행사를 지키며 결혼식마저도 국가 일정에 맞춰야 합니다. 만약 여성이 세 명의 자녀를 둔다면 정부는 그 자녀들을 빼앗아 네 살이 될 때까지 기르게 합니다. 지도자들의 이름과 비슷한 이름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으며 모두 정부가 지정한 지역에서 살아야 합니다.
북한에서 군복무는 의무사항입니다. 남성은 십 년, 여성은 칠 년 동안 복무해야 하며 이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자녀가 세 명이면 정부는 부모의 권리를 박탈하고 자녀들을 국가가 맡아 기릅니다. 이 모든 것은 국가의 위험한 저출산율 때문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신화나 소문이 아니라 탈출한 사람들에 의해 드러난 참혹한 현실입니다. 북한의 감옥 수용소에 관한 가장 어두운 비밀들은 탈출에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들로 인해 세상에 밝혀졌습니다. 신비한 왕국으로 알려진 북한은 외부인이 그 진실을 확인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생존자들의 증언은 정권의 잔혹함을 드러내었습니다. 이 고통스러운 이야기들 중에서 한 남자는 북한에서 가장 악명 높은 수용소인 십사 호 수용소에서 탈출한 유일한 사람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탈출 후 공개된 이야기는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의 여정은 인간의 상상이 초과하는 잔혹함이 넘치는 현실에 대한 고통스러운 살아있는 증언으로 남아있습니다. 캠프 십사 북한에서 가장 잔혹한 감옥. 캠프 십사는 북한에서 가장 두려운 장소 중 하나로 육십 평방마일에 걸쳐있는 광활하고 황폐한 땅입니다. 이곳에서 희망은 존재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콘수용소로 알려진 이곳은 국가의 적으로 간주된 정치범들과 정권의 위협이 되는 이들이 수용된 곳입니다. 그러나 캠프 십사의 잔혹함은 수감자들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의 자녀들까지도 이 감옥 안에서 태어나고 자라면서 부모의 죄를 대신 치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신동욱은 아버지가 하지도 않은 일 때문에 이 지옥에서 자랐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을 그곳에서 보내다가 수많은 역경을 뚫고 이십 대에 탈출했습니다. 그와 같은 아이들은 어린 시절을 빼앗긴 채 울타리 밖의 세계를 알지 못한 채 자라나고 그곳에서 자유가 단지 먼 꿈이 아니라 현실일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캠프 십사는 단순히 정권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처벌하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다른 삶을 꿈꿀 기회마저 짓밟힙니다. 정부를 비판하거나 작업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는 것처럼 아주 작은 잘못으로도 이곳에 갇힐 수 있습니다. 이 범죄들은 종종 실제 증거나 재판 없이 만들어진 것들로 수감자들은 자신을 방어할 권리가 없습니다. 더 나쁜 것은 범죄자들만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그들의 자녀들이 이 악몽 속에서 태어나 아무것도 모르고 살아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한 번도 바깥 세상을 볼 기회 없이 살고 죽습니다. 완전 통제구역으로 알려진 캠프 십사는 희망이라는 개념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곳입니다. 수감자들은 아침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자정까지 광산, 농장, 공장에서 종일 힘든 노동을 합니다. 이곳에서 탈출은 불가능합니다. 캠프는 사람들을 영원히 가두기 위해 설계되었으며 빠져나갈 방법도 자비도 없습니다. 이곳에 갇힌 불행한 사람들에게는 고통의 끝이 보이지 않는 반복적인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탈출은 몇몇 희귀한 사람들만 꿈꿀 수 있는 일이며, 신동욱처럼 탈출에 성공한 사람들에게 자유는 끔찍한 대가를 치러야 하는 일입니다. 그들이 겪은 고통의 상처는 그들이 탈출한 후에도 오랫동안 그들을 괴롭힙니다. 캠프 십사 위 수감자들은 너무나 가혹한 조건 속에서 살아가므로 생존을 위해 어떤 수단을 동원해야만 합니다. 일부는 동물 부문에서 일을 구하려고 하며 그곳에서 동물 사료 대신 몰래 음식을 빼돌려 부족한 식량을 보충하려 합니다. 그들의 식사는 절인 배추와 말린 옥수수 정도로, 이는 고통의 바닷속에서 작은 위안에 불과합니다. 이 음침한 곳에서 살아가는 수감자들은 상상할 수 없는 건강 문제에 직면합니다. 검게 변한 잇몸, 빠진 치아, 마른 몸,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부당한 대우, 질병, 사고, 심각한 영양실조로 인해 고통 속에 죽어갑니다. 탈출할 방법도 없고 생명이 한 끈에 달려있는 캠프 십사 위 수감자들은 살아남기 위해 무엇이든 먹어야 했습니다. 벌레, 개구리, 쥐, 뱀, 심지어 인간의 살까지. 이러한 끔찍한 식사들은 공포로 가득 찬 세상에서 그들이 삶을 유지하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겪는 고통은 간수들의 잔인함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배고픔, 추위, 그리고 끊임없는 폭력은 매일의 현실이었고 그들의 고문은 단지 신체적 학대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사람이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신동욱은 캠프 십사에서 유일하게 탈출한 사람이었으며 그가 내부에서 폭로한 끔찍한 현실은 세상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의 이야기와 그가 나눈 소름 끼치는 세부 사항들은 이곳에서 사람들이 겪어야 하는 잔혹함과 비인간성을 드러냅니다. 캠프 십사 위 어둠 속에서 태어난 신동욱의 삶은 처음부터 비극적이었습니다. 그는 전형적인 아이가 아니었고 자신이 선택할 권리조차 주지 않는 잔인한 체제의 산물에 불과했습니다. 그의 아버지 신궁섭은 수감자로 어머니 장하아이군과 결혼할 수 있었지만 그들의 결혼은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간수들의 좋은 행동에 대한 보상이었습니다. 그가 태어난 순간부터 신동욱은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거의 없었던 채 어머니에게 자랐고 아버지는 실질적인 연결 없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리고 어린 신에게 부모는 사랑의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범죄자였으며 간수들은 그가 부모의 죄로 고통받아야 한다고 지속적으로 상기시켰습니다. 증오와 두려움은 그를 삼켰고 그는 끝없는 슬픔과 어둠 속에서 자라났습니다. 캠프 십사는 단순한 감옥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희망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신과 같은 아이들은 대부분의 성인들이 상상할 수 있는 것 이상의 비극에 시달렸습니다. 신은 끊임없는 폭력, 공개 처형, 그리고 잔인한 구타를 목격했습니다. 한 번은 재봉틀을 고장낸 이유로 처벌을 받았고 그의 손가락은 처벌로 잘렸습니다. 이는 그의 마음에 영원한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살아남기 위해 신은 적응해야 했습니다. 그는 쥐, 벌레, 개구리를 잡아먹었고 심지어 동료 수감자들을 배신하여 간수들로부터 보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 세계에서 살아남으려면 하나의 혹독한 교훈을 배워야 했습니다. 바로 자신을 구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자신뿐이며 심지어 다른 사람을 희생시켜야 할지라도 말입니다. 가장 큰 충격은 신이 겨우 열세 살 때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밤, 얇은 옥수수죽을 먹고 있던 신은 어머니와 형이 탈출 계획을 세우는 것을 우연히 들었습니다. 형은 이미 시멘트 공장에서 도망쳤고 어머니는 북한에서 생존과 번영의 상징인 쌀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질투심에 휩싸인 신은 그들을 밤 경비원에게 신고하며 보상을 기대했지만 진실은 그를 강하게 몰아붙였습니다. 경비원은 이미 계획을 알아차리고 어머니와 형을 잡았던 것입니다. 그에게는 보상이 아닌 배신과 고통만 남았습니다. 신은 탈출 계획을 알고 있다는 의심만으로 사 일 동안 심한 구타를 당했습니다. 그날들의 남은 상처는 그의 몸에 여전히 남아있으며 그가 겪은 고통을 영원히 기억하게 합니다. 그러나 그 고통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어두운 콘크리트 감옥에 칠 개월 동안 갇힌 후 신은 풀려났지만 자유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그는 상상할 수 없는 공포를 목격해야 했습니다. 신과 그의 아버지는 어머니와 형의 공개 처형을 강제로 보게 되었습니다. 겨우 열세 살이었던 신은 이 잔혹한 세상에서 어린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 슬픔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그들이 캠프의 규칙을 어겼기 때문에 당연히 처벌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탈출 계획에 자신을 포함시키지 않은 것에 대해 분노했습니다. 몇 년 후 충격적인 인터뷰에서 신은 고백했습니다. 내 불쌍한 어머니와 형. 만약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다면 다시 그들을 만나 사과하고 싶어요. 그 순간의 고통은 그의 인생을 통해 계속 그를 괴롭혔습니다. 신이 겪은 모든 고통 후 그는 고개를 숙이고 직물 공장에서 일하게 되었지만 그의 삶은 또 다른 예상치 못한 전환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만난 사람은 마흔 살이 정치범 박이었습니다. 박은 한때 동독과 중국을 여행하며 비교적 정상적인 삶을 살았고 김정은과 악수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박이 들려준 외부 세계에 대한 이야기는 신이 상상할 수 없었던 삶을 엿볼 수 있는 창과 같았습니다. 신에게 박이 묘사한 음식과 장소들은 마치 꿈에서나 볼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그가 먹어본 것이라곤 배추, 옥수수, 그리고 가끔씩 벌레뿐이었기에 그는 박이 묘사한 자유, 끝없는 음식, 그리고 외부 세계에서의 삶에 대한 갈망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후에 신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저는 여전히 자유를 구운 치킨으로 생각해요. 자유에 대한 갈망이 깊은 마음속에 불타오르던 신은 박과 함께 탈출하기로 대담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들은 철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신은 감옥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박은 외부 세계에 대한 지식으로 그들을 도와 탈출을 시도할 것입니다. 이천오 년 일월 이일 그들은 전선 근처에서 불쏘시개를 모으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들은 탈출의 기회를 보았습니다. 경비교대 사이에 긴 공백 시간이 있었고 그것이 바로 그들이 도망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일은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박이 전선을 넘으려 할 때 즉시 전격을 맞고 쓰러졌습니다. 신은 충격을 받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박의 죽은 몸을 방패로 사용하며 전기 충격을 피하려 했습니다. 기적적으로 그는 전선을 넘을 수 있었지만 큰 대가를 치렀습니다. 신은 심한 화상을 입었고 그의 다리에는 그 순간을 상기시키는 상처가 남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고통스럽고 가슴 아픈 순간이었지만 동시에 그가 그 지옥 같은 캠프에서 벗어나 자유로 가는 여정을 시작하게 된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탈출한 후 신은 낯설고 익숙하지 않은 세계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는 규칙을 모르는 사회에서 살아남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그는 농부의 창고에서 오래된 군복을 찾아 그것을 변장으로 사용했습니다. 군인인 척하며 신은 생존을 위해 지역 주민들의 집에서 쌀을 훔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돈에 대해 배우게 되었고, 이는 그에게 완전히 낯선 것이었습니다. 쌀은 그의 통화가 되어 음식을 얻거나 담배를 사고 마지막 자유를 얻기 위한 국경경비대의 보호를 얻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는 가진 것이 거의 없었지만 국경을 넘어 중국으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의 여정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후 몇 달 동안 그는 중국 전역의 도시에서 여러 가지 육체 노동을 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러던 중 상하이에서 기자에게 발견된 운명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기자는 그를 신고하지 않고 대신 그를 한국 대사관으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신은 그토록 꿈꾸던 망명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자유는 쉽게 오지 않았습니다. 한국 당국은 그를 의심했습니다. 그가 북한의 스파이나 암살자가 아닐까 걱정했기 때문입니다. 철저한 조사를 거친 후에야 그들은 신의 이야기를 믿게 되었습니다. 신은 그들에게 캠프 십사에서 겪었던 끔찍한 일들을 전했고, 그곳은 그가 죄수처럼 살았던 곳이며 경비원의 한마디로 모든 것이 지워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신의 이야기는 단순한 지옥에서의 탈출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의 비범한 회복력에 대한 증거입니다. 그러나 그의 자유는 큰 대가를 치렀습니다. 북한 정권은 그가 진실을 말하는 것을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신이 외부 세계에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자마자 북한 정부는 그를 불신하려는 영상을 빠르게 공개했습니다. 그 영상에서 북한은 신이 전혀 교도소에서 자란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대신 그들은 그가 광산에서 일하다가 열세 살 소녀를 공격하고 탈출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신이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며 신이 자신의 이야기를 철회하지 않으면 아버지가 끔찍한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위협했습니다. 신은 자신이 떠나온 유일한 가족인 아버지가 끔찍한 결과를 맞을까 봐 두려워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아직 살아있는지에 대한 여부는 오늘날까지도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캠프 십오 요도크, 북한의 지하 지옥. 북한의 수용소에서의 공포에 대해 이야기할 때 수감자들이 마주하는 잔혹한 현실을 완전히 이해하기란 어렵습니다. 요도크 캠프 또는 캠프 십오는 단순한 수감 이상의 곳입니다. 그것은 실제 지구상의 지옥으로 인간성이 완전히 박탈되고 수감자들은 맹목적인 노동자로 전락하며 완전한 어둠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곳은 자비와 인간 존엄성이 완전히 파괴되는 곳으로 신체적 고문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세뇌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북한 정부가 재교육 캠프라고 부르는 이곳은 사실상 그들이 정권의 적으로 간주하는 사람들의 신체와 정신을 부수는 기계와 같습니다. 궁철전 또는 궁은 요도크 캠프에서 살아남은 몇 안 되는 사람 중 하나로 그곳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상상할 수 없는 난관 속에서 살아남은 이야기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 김정일 정부를 비판하는 작은 행동이 가족에게는 재앙을 가져오면서 요도크에 수감되었습니다. 그의 가족은 그저 정치적으로 사소한 실수를 저질렀지만 그것이 결국 가족 전체에게 비극이 되었습니다. 요도크에 도착한 순간부터 궁은 그곳에서의 잔혹함을 목격했습니다. 그곳에서 남성들은 국가의 적으로 낙인 찍혀 총살당했으며 그 장면을 목격한 궁의 마음에 큰 충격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 잔혹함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비원들은 수감자들에게 처형된 사람들의 시신에 돌을 던지도록 강요했습니다. 시신은 일주일 동안 그 자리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것은 정권에 도전할 생각을 가진 누구에게나 보내는 경고였습니다. 이 장면은 궁에게 평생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았고 북한 수용소 시스템의 잔인함과 비인간성을 생생하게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요도크 캠프는 단순한 수용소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광범위한 세뇌 기계였으며 수감자들은 생각하거나 감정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일하기만 했습니다. 새벽부터 황혼까지 끊임없이 일해야 했습니다. 생활 조건은 처참했습니다. 수감자들은 더럽고 추운 오두막에서 잠을 자며 침대나 기본적인 생활용품은 없었습니다. 그들이 입은 옷은 이전에 죽은 사람들의 낡은 옷이었습니다. 그들은 광산에서부터 공장까지 끊임없이 일했고 휴식 시간은 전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어린이들에 대한 대우였습니다. 열여섯 살에 불과한 아이들조차 어른처럼 일해야 했으며 어떤 관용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잔혹하게 처벌을 받았고 잠을 잘 수 없게 되었으며 이미 부족한 식량도 줄어들었습니다. 이 사회에서 사람들은 더 이상 인간으로 대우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직 정권을 위해 봉사하는 기계로 취급되었습니다. 고된 노동 외에도 수감자들은 의무적인 이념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김일성, 김정일에 대한 강의를 암기해야 했으며 그들의 모든 행동은 신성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가르침을 암기하지 못하면 심한 처벌을 받았습니다. 이 수업은 교육이 아니라 세뇌였습니다. 수감자들의 정신을 깨뜨리고 독립적인 사고를 지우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그들을 정권의 도구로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요도크 수용소 내부의 사람들에게는 외부 세계는 그저 먼 꿈에 불과합니다. 그들은 어떠한 정보에도 접근할 수 없고 사고의 자유도 없으며 외부 세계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그들의 삶은 오직 강제 노동, 이념 교육, 그리고 잔혹한 처벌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고통은 그들의 신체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큰 부담을 안깁니다. 그러나 그 끝없는 어둠 속에서도 궁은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일곱 년을 견딘 후 그는 그 지옥에서 탈출할 방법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그는 목숨을 걸고 요도크에서 탈출하여 중국으로 가고 결국 한국에 도달했습니다. 궁이 요도크 내부에서 겪은 일에 대해 밝힌 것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요도크는 북한에서 가장 악명 높은 노동 수용소 중 하나로, 그곳에 갇힌 사람들은 감정이나 삶에 대한 욕망이 없는 무의미한 노동자로 전락합니다. 궁의 이야기와 다른 생존자들의 이야기는 북한의 어두운 비밀을 드러냈습니다. 생명권이 박탈되고 희망이 먼 개념인 나라에서 그들은 이야기할 수 있는 유일한 생존자들입니다. 그들의 생존 이야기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은 세상에 귀 기울이게 만들었고 아무도 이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 생명과 죽음이 가느다란 실로 구분되는 곳, 신체적, 정신적 고통이 끝없는 어둠 속에 감싸여 있는 곳을 상상해보세요. 이것이 북한의 수백만 수감자들이 매일 마주하는 현실입니다. 이런 공포가 어떻게 존재할 수 있을까 궁금한 적이 있나요? 이 잔혹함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우리는 여러분의 피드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잊지 마세요. 그리고 더 많은 이야기를 탐험하고 싶다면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탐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합니다.